둘,
<laughs>
둘, 여기, 여기.
피디님 나간지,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잘 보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골프메이트 이은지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해피영입니다.
이번에는 유틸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음, 그래서 util 같은 경우도 뭐 드라이버처럼 약간 공위치가 가운데보다는 살짝 왼쪽이기는 한데 이제 개개인의 다 차이는 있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좀 더 이 기준보다는 왼쪽이 더 편한 사람도 있고 오른쪽이 더 편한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내가 너무 틀에 박혀서 딱 거기에 맞춰서 하려고 하지 말고 연습을 하면서 내가 좀 편한 위치를 찾아가는 게 중요하고요.
음.
그리고 정말 미세하게라도 내가 골프를 계속 치면서 그 위치는 조금씩 바뀌어요.
오.
음, 내가 한번 딱 스윙 틀을 만들었을 때 그 스윙이 완벽하게 변하지 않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공 위치도 약간씩 좀 바뀌니까 너무 거기에 집착할 필요는 없어요.
네.
음, 그래서 일단은 우리 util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음. 음. 좋아요. 다시. 크지 않게 제자리에서 왼팔. 오, 좋아요. 오, 그래도 드라이버 좀 연습했더니 훨씬 나아진 것 같아요.
드라이버보다 잘 치는 것 같아요.
<laughs> 좋아, 좋아.
<laughs>
다시. 오, 나쁘지 않았어요. 우선은 우리가 쉬는 시간에 조금 연습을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laughs>
<laughs> 사실 연습했어요.
그 뒤로 조금 나아졌는데 그 비법을 여러분들에게도 조금 공유를 해볼까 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무슨 발을 잡았었죠? <laughs> 오른발 잡았었죠.
오른발요.
그래서 일단 연습 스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영희가 스윙을 하면서 오른발이 앞으로 많이 떨어져서 스윙 궤도가 조금 같이 앞으로 떨어지는, 그래서 공이 잘 안 떴었거든요. 그래서 연습을 할 때 백스윙에서 휘두르고 그 다음에 떨어지게. 어, 다시 백스윙 휘두르고 그 다음에 떨어지게. 어. 그래서 약간 영희 느낌에도 오른발이 조금 천천히 떨어지는 느낌이 나나요? 연습 스윙을 할 때?
네.
음.
프로님이 잡아주셔서 그 전까지는 계속 이랬던 것 같아요.
음. 어, 빨리 떨어졌었으니까 그런 느낌으로 다시 쳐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음.
어, 괜찮아요? 휘두를 때는 좀 더 자신 있게 한 번에 휘둘러 내도 괜찮아요?
네.
음. 제자리에서 회전하면서 올라가고 왼팔이 한 번에. 그렇지, 괜찮아요. 음. 왼팔은 한 번에 빠져나가고 오른발은 조금 기다려주고. 음, 그렇지. 오, good shot.
오잘공?
<laughs> 좋아요.
어, 소리부터 다르네요.
우선은 음, 영희가 문제점을 제가 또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음. 네.
여기서 한번 봐볼까요?
네.
음, 우선은 옆에서 한번 볼게요. 옆에서 보면은 올라가서 오른발이 빨리 떨어지니까 어깨도 같이 덤비고 헤드도 앞으로 떨어졌어요. 어, 여기서 오른발이 이렇게. 그래서 영희가 스윙을 하고 나면은 오른발이 이렇게 좀 이렇게 돼 있을 때가 많았거든요. 어, 그래서 내 느낌에 올라가서
음. 네.
헤드가 떨어질 때까지 오른발이 좀 붙어 있게, 어, 붙어 있고 그 다음에 지나가면서 떨어지게.
회전.
어, 다시 올라가서 붙어 있고 그 다음에 떨어지게.
음.
어, 정면에서 한번 보면은 올라가서 그래서 이렇게 떨어질 때까지 오른발이 좀 붙어 있게.
음.
빨리 떨어지면 이렇게 떨어져요. 그러면은 약간 배치기 스윙도 나오고, 배치기 스윙을 이제 우리가 골프 용어로 얼리 익스텐션이라고 하거든요. 어, 그래서 우리가 쉽게 말해서 배치기인데 올라가서 오른발이 잡혀있는 상태에서 헤드가 지나갈 수 있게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빨리 떨어지면 이렇게 되니까 다시 둘, 탕, 여기까지 이렇게 좀 붙어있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피니쉬가 넘어가면 돼요.
음. 네.
음. 우선은 와볼까요? 그래도 조금 쉬는 시간에 연습을 <laughs> 호되게 혼냈더니
피디님 한숨 쉬면서 나갔어요. <laughs> 고발합니다.
조금 그래도 마지막 샷은 나아졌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일단 우리 이번에는 이제 util까지 해봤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프로치가 남았거든요. 어, 어프로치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좋아요.
음, 음.
프로님, 근데 저는 어프로치랑 제일 안 친해요.
아, 어프로치를 제일 싫어하는구나.
네.
음, 근데 오늘 영희가 어프로치를 A를 가져왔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A를 많이 쓰나요?
네. 어, 저는 보통 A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웨지에는 뭐 클럽의 브랜드마다 다르긴 하지만 S, A, 뭐 W도 있고 G도 있는 데도 있고 그리고 피칭까지 웨지라고 어, 하긴 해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 종류가 있긴 한데 이제 아마추어들이 쓰는 거 외에 이제 선수들이 쓰는 거에는 뭐 오십육 도, 오십팔 도, 뭐 오십이 도, 오십 도 뭐 이렇게 다양하게 너무 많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거는 자기에 맞게끔, 음, 내가 원하는 스윙에 거기에 맞는 클럽을 쓰면 되는데 우선은 우리가 연습을 막 다양하게 아직은 하진 않잖아요.
음. 네.
우리 여기가 골린이니까. 음.
그래서 S나 A 둘 중에 내가 하나를 이제 주력으로 쓸 거를 일단 만들어 놓고, 어, 그 다음 거를 좀 연습을 하는 게 좋고, 음, 그래서 우리가 A를 일단 한번 쳐보도록 할 거예요.
음. 오. 네. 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조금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까, 음, 삼십 미터만 쳐보도록 할 거거든요. 어, 삼십 미터. 그린 주위에서 가장 많이 치는 거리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또 제가 아는 방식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래요. 우선 영희가 원래 치던 대로 삼십 미터 한번 쳐볼게요. 음, 십팔 미터.
음.
십팔 미터. 음, 네.
음, 욕 아니죠, <laughs> 프로님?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다시. 음, 다시.
자, 십팔 미터니까 두, 두 배로 한번 쳐볼게요.
네, 삼십 미터 칠 거예요.
이십오 미터.
이십오 미터. 하나만 더 쳐볼게요.
퀘스트 깨기 같은데요?
<laughs>
어, 이거는 정말 못 쳤다.
음, 맞아요. 정말 못 쳐요. <laughs>
<laughs> 이십칠 미터.
네, 우선은 우리 영희 보면은 어드레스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어드레스에서 이것도 약간 개개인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우리 영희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 미터부터 손목을 쓰지 않고요. 그리고 스탠스를 좀 많이 줄일 거예요. 삼십 미터부터, 어, 그래서 삼십 미터 아래로는 그치, 스탠스를 좀 줄인다 생각하고 이렇게 줄였을 때 왼발을 살짝 아래로 내려요.
음. 음.
아래로 내리고 살짝만, 그리고 살짝만 이렇게 오픈으로 발가락 쪽을 살짝 열어주는 느낌으로 했을 때가 이제 오픈 스탠스라는 거거든요.
네.
그랬을 때 우리 웨지 같은 경우는 체중을 약간 왼발 쪽에, 음, 왼발 쪽에.
왼발. 음.
그랬을 때 상체는 제자리에 있어야 돼요. 상체는 제자리. 그래서 약간 왼발이, 어, 왼쪽 허리가 살짝 밀려있는 듯한 느낌의 체중이 약간 왼쪽에 있는 게 좋고, 그리고 우리가 웨지는 클럽이 잘, 짧잖아요.
음. 네.
그래서 공위치는 자연스럽게 오른발 앞에, 어, 오른발 앞에 이렇게 오게.
아, 네네네.
어드레스의 지금 세팅 자체는 지금처럼 해야 돼요. 음, 이 상태에서 삼십 미터는 우리 쉽게 헤드 높이를 무릎과 허리의 중간으로 우리가 타협을 한번 봐보도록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음, 한 이 정도? 어, 그래서 허리 높이에서 이제 이렇게 꺾이지만 않으면 돼.
네.
오케이? 어, 그냥 허리 높이까진 가도 되는데 꺾이지만 않게.
음, 네. 네.
어, 오케이?
그럼 아이언이죠?
어, 뻗고 <laughs>
<laughs> 아, 왜 웃어요?
어깨까지 갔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웃을만 하네요.
뻗고, 그치?
여기죠, 여기죠, 여기죠.
어, 괜찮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뻗고 반대. 하나, 어, 지금 정도? 다시 하나, 한, 음, 한번 쳐보도록 할까요? 그리고 영희 지금 발이 너무 내려가 있거든요?
네.
좀만 올려요.
아, 네네.
어.
여기서
하나, 한, 그렇지.
음.
쳐볼게요. 삼십 미터 칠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목표는 삼십 미터.
어, 삼십 미터 하면 퇴근할 수 있나요?
어, 그럼요.
둘. 그렇지. 오, 잘했어요.
제발. 아! <laughs> 제발. 그래서 못 올랐어.
오, 잘했어.
음.
어, 바로 성공하고 싶었구나.
어.
빨리 집에 가고 싶었구나.
네, 오늘 너무 드라이버 때문에 힘들었어요.
어, 어.
<laughs> 많이 혼나가지고.
다시. 둘, 가고. 그렇지.
음.
그리고 우리가 조금 짧은 클럽이어도 똑같이 스피드는 어느 정도는 나야 돼요.
네. 아, 아, 너무 가볍게 친다는 이거죠?
어. 음, 우리가 일 미터 퍼터를 하더라도 약간의 임팩트는 있어야 돼요.
음.
얘를 이렇게 갖다 밀 수는 없으니까.
음. 아, 맞아요.
음, 다시. 사. 그렇지. 오, 잘했어요. 오, 급격하게 빨리 나아지고 있네요.
음, 음.
음.
오, 집중, 집중.
<laughs> 어, 다시.
자, 네.
허리에서
허리에서 꺾이지 않고.
허리. 탕. 오, 괜찮아.
공이 너무 잘 떠요.
오, 웨지는 원래 공이 떠요.
아니, 저는 안 떴어요.
<laughs>
<laughs> 저는 안 떴어요.
좋아요. 우리 두 개만 더 쳐볼게요.
네.
음.
어, 아빠한테 칭찬받을 수 있겠어요.
<laughs> 스윙 너무 크지 않게.
네.
스윙이 안 커서 안 갈 것 같으면 스피드를 더 늘려요.
응. 아, 네.
음. 어, 스피드. 어, 괜찮아요. 딱 가다가 멈추지 말고 여기까지 빠져나와야지.
멈추지 말고. 어, 저 퇴근하겠습니다.
<laughs> 아, 마지막 유종의 미로 한 번만 더 쳐주세요.
<laughs> 네. 네.
음. 손이 여기까지 뻗어지면 반대도 여기까지 뻗어줘야 돼요.
네네.
음.
멈추지, 땡기지 말라는 거죠.
어, 멈추지 말고.
음, 오케이, 오케이.
음. 낮게 스피드. 그렇지. 오, 잘했다. 볼 것도 없다.
어, 퇴근하겠습니다.
<laughs> 오, 너무 잘했어요.
<laughs> 재밌다.
우선 어프로치는 굉장히 성공적이었고, 우선은 오늘처럼 이렇게 어드레스 하는 방법 배워봤잖아요.
어. 네.
그래서 어드레스 어프로치 할 때 꼭 기억해서 까먹지 말고 연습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왼발에 힘주기. 그 다음 공 오른쪽 살짝, 무릎 살짝만 굽히고 허리 갔으면 허리만큼 오기.
음, 왼발에 힘주고, 맞아요. 어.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영희가 가다가 멈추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스윙을 해내는, 음, 그거를 이제 목표로 해서 연습을 해오도록 하고, 우리가 다음 주에는 이제 스크린을 실전에 돌입할 겁니다.
네. 네. 칠 수 있나요?
음. <laughs> 그래서 사실 나인 홀이 될지 십팔 홀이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음,
음, 그 나, 열여덟 홀을 완주할 수 있을지 저희가 그거는 아직 확답을 드릴 수 없을 것 같고요.
음. 네.
어, 잠시 후에 이제 영희의 첫, 첫 주의 그 스윙과, 어, 오늘 네 번째 주의 스윙이 이제 비교 분석이 들어갈 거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땀나.
둘, 음.